15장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나님의 크신 사랑 하늘에서 내리사 우리 맘에 항상 계셔 온전하게 하소서. 우리 주는 자비하사 사랑 무한하시니 두려워서 떠는 자를 구원하여 주소서. 걱정 근심 많은 자를 성령 감화하시며 복과 은혜 사랑받아 평안하게 하소서. 처음과 끝이 되신 주님 항상 인도하셔서 마귀 유혹받는 것을 속히 끊게 하소서. 전능하신 아버지여 주의 능력 주시고 우리 맘에 임하셔서 떠나가지 마소서. 주께 영광 항상 돌려 천사처럼 섬기며 주의 사랑 영영토록 찬송하게 하소서. 우리들이 거듭나서 흠이 없게 하시고 주의 크신 구원받아 온전하게 하소서. 영광에서 영광으로 천국까지 이르러 크신 사랑 감격하여 경배하게 하소서. 아멘.
이스라엘 모든 지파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와 이르되,
보소서, 우리는 왕의 한 골육이니이다. 전에 곧 사울이 우리의 왕이 되었을 때에도 이스라엘을 거느려 출입하게 하신 분은 왕이시었고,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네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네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이에 이스라엘 모든 장로가 헤브론에 이르러 왕에게 나아오매 다윗 왕이 헤브론에서 여호와 앞에 그들과 언약을 맺으매 그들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니라. 다윗이 나이가 30세의 왕위에 올라 40년 동안 다스렸으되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를 다스렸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렸더라. 왕과 그의 부하들이 예루살렘으로 가서 그 땅 주민 여부스 사람을 치려 하매 그 사람들이 다윗에게 이르되,
네가 결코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맹인과 다리 저는 자라도 너를 물리치리라.
그들 생각에는
다윗이 이리로 들어오지 못하리라.
함이라. 다윗이 시온 산성을 빼앗았으니 이는 다윗 성이더라. 그날에 다윗이 이르기를
누구든지 여부스 사람을 치거든 물 깃는 데로 올라가서 다윗의 마음에 미워하는 다리 저는 사람과 맹인을 치라.
하였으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기를 맹인과 다리 저는 사람은 집에 들어오지 못하리라 하더라. 다윗이 그 산성에 살면서 다윗 성이라 이름하고 다윗이 밀로에서부터 안으로 성을 둘러쌓음이라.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함께 계시니 다윗이 점점 강성하여 가니라. 두로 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들과 백향목과 목수와 석수를 보내매 그들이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으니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다윗이 헤브론에서 올라온 후에 예루살렘에서 처첩들을 더 두었으므로 아들과 딸들이 또 다윗에게서 나니 예루살렘에서 그에게서 난 자들의 이름은 삼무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과 입할과 엘리수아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리아다와 엘리벨렛이었더라. 이스라엘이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 왕으로 삼았다 함을 블레셋 사람들이 듣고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을 찾으러 다 올라오매 다윗이 듣고 요새로 나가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이미 이르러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다윗이 바알브라심에 이르러 거기서 그들을 치고
여호와께서 물을 흩음같이 내 앞에서 내 대적을 흩으셨다.
하므로 그곳 이름을 바알브라심이라 부르니라. 거기서 블레셋 사람들이 그들의 우상을 버렸으므로 다윗과 그의 부하들이 치우니라. 블레셋 사람들이 다시 올라와서 르바임 골짜기에 가득한지라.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니 이르시되
올라가지 말고 그들 뒤로 돌아서 뽕나무 숲을 맞은편에서 그들을 기습하되 뽕나무 꼭대기에서 걸음 걷는 소리가 들리거든 곧 공격하라. 그때에 여호와가 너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리라.
하신지라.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네, 오늘은 맥체인 성경 사무엘하 4장 5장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사무엘하 5장 말씀을 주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다윗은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유다 족속을 다스렸습니다. 그동안 온 이스라엘 안에는 내전의 양상을 보이며 비참한 내전의 모습들을 보여주었습니다. 근데 이 내전의 끝이 났습니다. 온 이스라엘 지파들이 헤브론에 있는 다윗에게 찾아와서 자신들의 왕이 되어달라고 부탁을 합니다. 그들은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하신 말씀을 인용해서 다윗에게 이스라엘의 왕이 될 자격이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2절 말씀의 하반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도 왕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며 내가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리라 하셨나이다 하니라. 다윗은 이스라엘의 모든 장로들과 함께 여호와 앞에서 언약을 세웠습니다. 그리고 장로들은 다윗에게 기름을 부어서 이스라엘의 왕으로 삼았습니다. 다윗은 30살에 왕이 되었고 7년 6개월 동안 헤브론에서 유다를 다스리고 예루살렘에서 33년 동안 온 이스라엘과 유다를 다스리는 왕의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왕이 된 다윗은 수도를 헤브론에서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수도를 옮기는 여러 가지 이유 중에 몇 가지를 들자면 예루살렘은 이스라엘 전체 나라의 중심부에 해당이 되고 바로 이어서 성전을 짓게 되면 영적으로도 중앙성소, 모든 사람들의 영적인 어떤 영향력을 미칠 수 있는 그런 장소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또한 지리적으로 본다면 예루살렘은 양쪽 골짜기를 두르고 있어서 천혜의 요새로 사용되어질 뿐만 아니라 또 기드론 골짜기, 또 기드론 골짜기를 둘러싸고 있어 또 안전한 위치에 있기도 합니다. 또한 기혼샘이 있어서 풍부한 수량을 가지고 있어서 백성들이 삶에 안정적인 삶을 살 수 있는 그런 지리적인 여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생각해 보자면 이 예루살렘이라는 도시 자체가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의 경계선에 있고 어느 누구도 그곳을 통치하지 않는 그런 위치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쩌면은 이 두 지파 간의 갈등이나 아니면 12개의 지파의 모든 지파를 아우르는 어떤 단결과 어떤 화목을 유지할 수 있는 그런 지리적인 여건을 갖추고 있는 곳이 바로 예루살렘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예루살렘을 점령하고 있었던 여부스 사람들은 이 예루살렘을 그렇게 쉽게 내어주지 않았습니다. 다윗이 이 도시를 점령하고 포위하였을 때 여부스 사람들은 소경과 절름발이라도 너를 물리칠 수 있다라고 이스라엘 군대를 조롱했습니다. 앞서 말했던 것처럼 이 예루살렘이 가지고 있었던 지리적인 상황이나 여러 가지 여건들을 고려할 때 이 도시 자체가 쉽게 점령할 수 없는 그런 도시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나 다윗은 이곳을 점령하였고 이것을 다윗성이라고 불렀습니다. 그리고 성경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만군의 주 여호와, 만군의 주 하나님께서 다윗과 함께 계심으로 다윗이 점점 강대해졌다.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두로의 왕 히람이 다윗에게 사절단과 백향목, 목수와 석수를 보내어서 다윗을 위하여 집을 지어 주었습니다. 이것을 바라보고 있었던 다윗은 여호와께서 자기를 이스라엘의 왕으로 굳건히 세워주시는 것과 그분의 백성 이스라엘을 번영하게 하시려고 그의 나라를 높여주시는 것을 깨달아 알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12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이후에 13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은 예루살렘에서 이스라엘을 통치하는 왕으로서 다윗이 그 가정 가운데 누렸던 축복, 아들을 얻는 그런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연이어서 17절에서 25절까지의 말씀은 다윗과 블레셋 군대의 전쟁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데, 이 에피소드를 자세히 살펴보면 이 다윗이 얼마나 철저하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며 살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다윗이 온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다는 소식을 듣고 사람들을 모아서 전쟁을 하려 르바임 골짜기로 모여 있습니다. 이 르바임 골짜기에서 두 번의 전쟁이 치루어지게 되는데 첫 번째 전쟁은 하나님께서 다윗이 하나님께 기도할 때 그 기도에 응답하셔서 바로 응전하도록 명령을 하십니다. 19절 말씀입니다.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이르되 내가 블레셋 사람에게로 올라가리이까? 여호와께서 그들을 내 손에 넘기시겠나이까 하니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말씀하시되 올라가라. 내가 반드시 블레셋 사람을 네 손에 넘기리라 하신지라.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다윗의 물음에 즉각적으로 응답하셨고 그 즉각적으로 응전하도록 명령하셨습니다. 결국은 다윗은 이 말씀에 순종하여서 이 전쟁에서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근데 연이어서 두 번째 블레셋과의 전쟁의 기록이 나오는데 동일하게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보았다라고 기록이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올라가지 말고 기습 공격을 하라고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시다. 지금 다윗이 싸우고 있는 그 전쟁의 대상이 블레셋입니다. 첫 번째 전투와 두 번째 전투, 그 대상이 바뀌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전쟁하고 있는 그 전장, 그 전쟁터도 바뀌지 않는 동일한 곳입니다. 그리고 그들과 싸워서 한 번의 승리의 경험이 있습니다. 그래도 다윗은 여호와께 다시 묻고 그가 말씀하시는 대로 행하는 믿음을 가졌습니다. 다윗의 겸손한 청종의 삶의 모습을 바라볼 수 있습니다. 결국 24절에 보면 그의 겸손한 청종의 삶의 결과로 여호와께서 다윗보다 앞서 나아가서 블레셋 군대를 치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결국 다윗은 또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25절 말씀입니다. 이에 다윗이 여호와의 명령대로 행하여 블레셋 사람을 쳐서 게바에서 게셀까지 이르니라. 여러분, 한 번 전쟁에서 승리한 상대를 잘 모르고 있었을까요? 그 이전에도 블레셋 군대와 싸움의 경험을 가지고 있는 것이 다윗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전쟁터의 전장의 어떤 지형이나 그 상황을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있었을까요? 아니죠. 그곳에서 이미 전쟁을 한번 경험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승리의 경험이었습니다. 하지만 인생의 크고 작은 것 하나라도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그 주권을 앞에 내려놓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청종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갔던 다윗에게 결국은 승리의 삶이 허락되어졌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퀴즈 하나 제가 내볼까요? 국가를 이루는 세 가지 요소가 있습니다. 국가의 3요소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아침 시간이기도 하고 공부한 지 꽤 오래되어서 가물가물 하시겠죠. 국가가 되려면 국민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국민들이 지낼 땅, 영토가 필요한 것이죠. 그리고 그 나라는 자치적인 주권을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국가를 이루는 3요소는 국민, 영토, 주권입니다. 오늘 본문의 기사를 시작하면서 온 이스라엘 장로들이 다윗에게 나와서 자신들의 왕이 되어줄 것을 이야기를 했습니다. 다윗에게 다스릴 국민들이 생긴 것이죠. 그리고 이 국민들을 데리고 수도를 예루살렘으로 옮기게 됩니다. 이 나라의 균형적인 통치를 위해 수도를 예루살렘으로 이전하면서 이 한 왕조의 기틀을 다스리게 됩니다. 새로운 왕조가 다스릴 영토, 그 국가의 틀을 만들게 되는 것이죠. 자, 국민이 생겼고 영토가 확정이 되어졌습니다. 이제 국가의 3요소 중에 주권만이 남은 것이죠. 대한민국 헌법 제1조 2항에 보면 대한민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고 모든 권력은 국민에게서 나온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 자신이 주권의 주체라는 사실이죠. 이거 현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는 아주 보편적인 가치입니다. 그러나 다윗이 생각했던 나라는 달랐습니다. 다윗이 생각했던 나라는, 나라의 주권은 여호와 하나님, 그 한 분만이 다스리는 나라, 그 나라를 다윗은 생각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12절 말씀을 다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다윗이 여호와께서 자기를 세우사 이스라엘 왕으로 삼으신 것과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그 나라를 높이신 것을 알았더라. 다윗은 자기 자신을 세우시고 그 나라를 번성하기 위해서 지키시는 고 함께 하시는 그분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어쩌면 다윗이 걸어왔던 인생의 지난 과거의 삶을 통해서 체득되었던 그 하나님의 모습, 또한 언약의 말씀으로 약속하셨던 그 하나님의 모습, 그리고 자신의 삶 가운데 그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행하였을 때 얻게 되었던 그 승리의 축복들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 한 분을 자기 주권자, 자기 통치자로 삼았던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입니다. 본문의 말씀 속에 다윗은 그것을 명확하게 알고 있다라고, 알았다라고 기록합니다. 자기를 왕으로 삼으신 분이 누구이시며 이 나라를 붙들고 번영케 하시는 분이 누구이신가를 다윗은 아주 명확하게 알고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땅에서 성도로 부르심을 받고 살아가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지금 이 땅에 서 있습니다. 우리가 서 있는 이곳이 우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통치 영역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이고 우리가 서 있는 이 땅이 하나님의 통치 영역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이제 남은 한 가지, 우리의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치, 우리가 생각하고 있는 경험했던 것을 뛰어넘어 이 땅의 작은 것 하나에도 하나님의 주권이 미치지 않는 곳이 없다라고 고백할 때 나라와 백성, 그 주권이 함께하는 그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이 땅에 성도로 부르심을 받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서 있는 이 땅이 하나님의 통치 영역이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지요. 우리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께서 통치하시는 나라가 되길 간절히 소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 가지, 우리의 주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통치가 머무는 이곳에 하나님의 주권적인 역사가 임해야겠습니다. 그때에 이곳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루는 하루 우리가 살아갈 때 힘겨운 하루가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곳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그곳에 하나님의 주권이 머물고 그의 인도하심이 머물 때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크고 작은 것 어느 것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시는 그 놀라운 일들을 입술로 고백하고 하나님께 영광으로 돌려드릴 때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보다 먼저 앞서 행하여 주시고 우리에게 결국 승리의 영광을 부어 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과 동행하고 우리의 삶의 작은 영역에서도 우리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에게 주권을 돌려드릴 때 다윗에게 주셨던 그 승리의 영광이 우리에게도 임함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다윗은 자기를 왕으로 세우신 분, 그리고 이 나라를 번성케 하시는 그분이 누구이심을 기억하며 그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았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모두에게 큰 믿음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앞에 닥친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서도 우리의 삶의 주인이 되시고 인도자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오늘 한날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실 그 하나님을 기대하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오며, 지금은 우리의 인생의 참된 주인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동행하심이 이 아침에 머리 숙인 온 성도들과 이 교회 위에 영원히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